자, 우리 일단 와일드 헌터가 리마스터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최근에 와헌 최초 데스티니 해방이자 1등이신 남살프님의 영상을 보면서 아, 와헌 뽕 차오른다 이러면서 와헌 체험을 한번 최근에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문제점, 제가 느꼈던 문제점 이런 거를 한번 나열했었는데, 근데 그러던 직업이 어떻게 또 리마스터가 됐네요. 근데 이게 이제 리마스터 됐는데 축하를 해야 될지 아니면 또 이렇게 위로를 해야 될지는 아직 모릅니다. 지금 테스트 서버니까요. 이제 어떻게 변했는지는 우리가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와헌 리마스터를 구경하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시진핑님이었나? 아, 시준핑님. 아, 죄송합니다. 시준핑님. 닉이 시준이셔. 아, 뒤에 하추핑 이런 것처럼 무슨 핑 하신 거야? 아, 죄송합니다. 근데 그걸 노린 거잖아! 일단 시준핑님 혹시 그 쪽지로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와일드헌터 리마스터 한번 보겠습니다. 와헌 떡상. 와헌 떡상, 야, 295 와헌이셔요. 자, 와일드헌터. 일단 스킬이 많이 변했다고 하는데 너무 궁금합니다. 아, 그럴까? 혹시 시준님 이거 이미 체험해보셨으면 뭘 바뀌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혹시 디코가 가능하실까요? 안 되실까요? 안 되시면 어쩔 수 없죠. 리마 와헌, 리마와 궁금하신가요? 네. 혹시 뭐가 바뀐 건지 알 수 좀 있을까요? 오, go go. 오, 나이스 나이스. 디코 가능하시대. 차라리 저분 거를 보면서 한번 우리가 보자. 왜냐면 이거 바뀐 거는 확실하게 딱 알고 보는 게 제일 좋거든. 화면 공유도 좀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도움 주셔서. 이제 와헌을 얼마나 하셨는지는 좀 알면 좋으니까 혹시 하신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오한별 디렉터 때 이제 그 맨 처음에 레지스탕스 처음 나왔을 때부터 와혼을 키웠다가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오래되셨는데? 그때 오한별 데이트 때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때 와헌 좋았어요. 그쵸?
나올 때랑 황선영 디렉터 때 이제 초창기는 되게 좋았었는데 그 이후에 계속 막 한번 칼질 당하고 이제 좀 했습니다.
맞아요. 그랬죠, 그랬죠. 일단 감사합니다. 이거 도와주셔서.
아, 아닙니다.
우선은 와헌 바뀐 건 다 checking을 하셨을까요?
네, 일단은 딜 사이클까지는 만들었는데 이제 네, 근데 대신 딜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은 막 뭐 쿨감은 효용성이 어떻게 되고 시드링 같은 경우도 이제 쳐보면서 약간 좀 측정을 해봐야 되는 거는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아, 그래요? 아, 그쵸, 그쵸. 그런 거는 이제 뭐 데미지적으로는 저희가 뭐 사실 오늘 방금 막 나왔는데 알 수는 없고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변했는지를 좀 저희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와일드헌터 리마스터가.
아, 네, 알겠습니다.
혼자 계신 그 뭐 수련자 이런 데 갈 수 있을까요?
아, 네, 가능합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기존에는 설치기들이 있었는데 설치기들이 좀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화면을 좀 약간 잠깐만요. 이거를 그냥 본섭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
네, 지금 보이실까요?
오, 좋아요. 이러면 비교 확실히 되죠. 예.
좌측이 본섭이고 우측이 이제 테섭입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좀 달라진 게 일단 좌측 같은 경우는 이제 재규어가 기본적인 그건데 기존에는 이제 요 재규어 매니지먼트라고 해서 이렇게 재규어를 바꿀 수가 있었는데 이제 이게 사라졌어요.
그쵸, 그쵸.
그냥 이거 고정입니다. 이제는
어.
이 친구가 일단 고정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단 설치기가 얘는 사냥할 때는 이렇게 타면서 사냥을 하고 보스에서는 이제 내려이면은 이렇게 전용 UI가 생겨서 재규어가 공격을 해요.
그쵸.
이걸로 이제 스택이 있죠, 여기 쌓이는 게.
네.
요게 이제 final attack stack이라 해서 얘를 이제 때리면은 요게 이제 다 추가타로 이제 파이널 어택처럼 추가로 평딜 때마다 들어갔었는데 이게 사라졌습니다.
그쵸, 알죠.
대신에 이제 자동적으로 그냥 이제 공격이 되게 바뀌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떤 네, 자동으로 바뀌었어요.
아, 그럼 자동으로 바뀐 거예요, 이게? 아, 오케이.
그리고 이제 또 좀 본섭이랑 달라진 게 기본적으로 시스템이 두 개가 바뀌었습니다. 어시스트 스킬이라고 있고 command skill이라고 따로 생겼는데, 어시스트 스킬이 뭐냐면 이제 내가 공격을 할 때 자동적으로 뭔가 화면 할퀴는 모션이 나오고 이제 이런 식으로 공격이 자동적으로 나갑니다.
네. 어.
이게.
와, 이거, 야, 이거 야, 결국 이게 약간 렌 느낌은 변했네.
네, 약간 지금 유사 렌 같은 느낌으로 바뀌긴 했거든요.
그니까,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이제 command skill이라고 있는데 여기 지금 Q skill 쓰면은 이런 식으로 재규 공격을 따로 써요. 옛날에는 이제 계속 이 스택을 유지를 했었어야 됐다면은 지금은 이제 스택을 쌓고 그거를 빨리 터트려 버린다.
야, 진짜 렌 됐는데?
약간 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렌, 이게 그냥, 그러니까 렌의 망원강리 같은 거잖아요. 맞죠?
망혼강림은 이제 키를 누르고 있으면 따다다다닥 해서 이런 식으로 연속으로 나간다면은 얘는 그런 건 없어가지고 keydown skill을 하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쓸 수 있다.
그쵸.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야.
일단 이렇게 바뀌었고, 설치기 같은 경우가 기존에는 일단 3차 있었던 게 이제 헌팅 유닛이라 해서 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이거였었는데 이렇게 지뢰를 설치하게 바뀌었습니다.
네. 그쵸. 알죠, 그쵸, 알죠.
이런 식으로.
아, 어나더 바이트요. 얘가 옛날에 어나더 바이트라고 하거든요, 얘가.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기존에는 와헌이 있었었던 도발 스킬 겸 몸박 스킬이 provoke 요 스킬이 설치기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소리는 쩌네.
기존에는 이렇게 표식이 남겨졌으면은 재규어를 기준으로 몸박이랑 무시가 됐었는데 에메랄드 플라워화가 돼가지고 이 설치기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도발하는 게 생겨서 이게 도발 마크가 새로 생겼어요.
아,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몸박도 좀 같이 적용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5차 스킬에는 이제 요 스킬이 있거든요. 무적기 겸 극딜기 스킬이 있었는데 5차 스킬에 요게 원래 11초 동안 스킬을 쓰면서 무적이 되는 거였는데 이게 버프기로 바뀌었습니다.
네, 알죠. 재규 맥시멈.
이게 요 스킬이 이제 Primal Bloom이라고 얘는 이제 Another Bite 나오고 모든 데미지들이 다 올라가는 대신에 10초 동안 무적기 겸 버프 극딜기로 바뀌었어요.
네.
20초 지속되는. 그래서 썼을 때 배경이 이렇게 자체적으로 바뀌면서 몬스터한테 Another Bite stack이 최대치로 자동으로 쌓이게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와, 배경이 바뀌네.
네.
그렇죠.
오리진도 살짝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이제 추가타 형식의 스킬이었는데 이번에 바뀐 게 아예 컷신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정도면 거의 신직업이 됐는데?
그러니까 거의 이제 궁수계 렌으로 바뀌었어요. 지금이 오리진을 쓴 화면인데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우와. 야, 아니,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이 바뀐 것들을 알게 됐으니까 이거 써볼 텐데, 야, 그러면 극딜 한 번만 싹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저도 아직 좀 연습을 더 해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아, 당연하죠. 나온 지 솔직히 불과 이제 막 1시간도 안 됐는데, 당연합니다.
더스크 기준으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솔직히, 팀미, 코솔, 예, 오리진.
그러니까 선 오리진을 쓰는 것보다는 일단은 제가 쳐봤을 때는 bind 넣고 그냥 일반 스킬들을 쓰는 게 훨씬 더 세더라고요.
네. 오, 요. 존나 멋있는데, 뭐야?
기본적으로 렌이랑 상당히 비슷하게 바뀌었어요, 직업.
그니까, 렌 느낌이 확실히 나는 것 같은데? 근데 저 지뢰가 왜, 야, 이거 지뢰 터지는 약간 그 그래픽이 좀 짜친다.
근데 대신 장점, 약간 일단 이펙트적인 부분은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좀 세련되게 좀 바꿔줬다? 약간 이런 생각은 들어요.
좋습니다. 아, 그래도, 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이제 와일드헌터 한번 해볼 건데, 이거 지금 우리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지? 호피님. 아, 죄송합니다.
코시입니다, 코시. 예.
제가 잘 안 보고. <laughs> 호피님 덕분에 좀 편하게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한번 또 체험해보면서 느껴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설명 주셔서 너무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아, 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요거 토대로 한번 해보고 만약 제가 부족한 거 있으면 또 채팅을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화이팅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설명을 들었을 때는 생각보다 많은 게 좀 변했습니다. 그쵸? 이거 원래 이제 와일드헌터가 재규어 내려서 이 command를 눌렀었을 때거든? 그냥 우리는 command skill만 쓰면 돼. 쿨 타임은 다 20초로 다 똑같네요. 야, 이러면은 와헌도 이제 무조건 쿨독이 필요하겠네요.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얘를 묻히면 그 앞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묻힌 적한테, 자, 묻혔어. 묻혔거든? 자, 묻혔으면 여기 위에 보이죠? 표식? 그러면 내가 이제, 아, 이렇게, 아, 한 번 더 누르니까, 아, 이렇게 되네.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계속 가죠? 이거 쿨 타임 없나봐. 패턴 피해 개꿀인데, 이거? 봐봐. 자, 내가 때리다가 패턴 피해 도약. 피기. 하고 다시. <laughs> 야, 이거 뭐야? 개재밌는데? 네, 표식 한 번 붙이니까 되는데? 그냥 쓰니까 계속 묻는 거야, 이게. 표식 바꾸는 시간이 0.5초긴 하네. 그리고 표식 발라주고, 간섭하다가 뭐, 노력 안 되면, 자, 쏜다. 쏘고, 바로 일로. 야, 이거, 야, util 이거 좀 미쳤는데? 얘 그냥 딸깍챔 됐어. 제가 했던 그 와헌이 아니에요. 와일드헌터 키보드 이렇게 휑하지 않아. 와헌 막 캐스팅 되게 난잡했어. 지금 그냥 <laughs> 키보드에 저렇게 흰색이 많은 게 말이 안 됩니다 라고 하신다. <laughs> 자, 카드스크의 극딜을 한번 제대로 써볼게요. 스임미크호솔, 그 다음에 설치기, 도발, 표식 발라놓고, 자, 표식 바르고, 그 다음에 자, 시퀀스 올리고 무적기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 오리진 쓰고, 자, 오리진 쓰고, 그냥 킥다운 누르면서 저기 지금 DT키랑 이제 DT키랑 있는 이 스킬만 쓰면 돼. 그 다음 와이드 발칸. 이러면 끝이야. 그 다음 어센트. 요런 느낌. 와, 이게 사이클이 뭐 틀린 게 아니라면 궁수 렌입니다. 고양이 탄 렌. 아, 보마도 있지. 근데 얘도 얘 주력기 쓰면 점프 가능해요. 보마는 주력기 쓰면 점프 점프 안 되잖아. 맞지? 얘는 이게 돼. 얘는 이게 돼. 이거 점프하면서 이 스킬 다 써줘. 망원검처럼.
혹시 설치기 범위는 어느 정도인가요?
여기 설치해볼게요. 여기다 설치해볼게요 한번. 예? 예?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야누스가 3차에 있다고요? 와원분들, 제가 성능 빼고 이런 부분 봤을 땐 축하드립니다 진짜. 반응 너무 놀랍네. 엑센 또 너프한다 조금만. 야, 근데 와원 많이 힘들었잖아. 와원 유저가 없어갖고 아까 우리 이거 인벤에 글도 안 올라오다가 이게 축하하는 글만 있지 와 이러고 있잖아 지금. 와일드헌터 이거 와원 맞아? 얼마나 좋아하면. 야, 그리고 얘는요 안 때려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 개쪼로 설치해놓고 야, 안 때려도 그냥 지가 때려요. 잠깐만, 이거 내가 지금 생각이 든 건데 표식을 루시드 2패에 바르면 어떻게 될까? 이거 눌러볼게. <laughs> 아마 컨트롤 실수로 떨어져요. 응, 안 떨어져. 루시드라 진짜 뽀뽀도 쌉 가능해. 그냥 떨어질 것 같아. 안 떨어져. 그냥 누르고만 있어도 돼. 직업이 직참남 아니나요? <laughs> 계속 붙어줄 거다. 떨어뜨려봐. 피하면 그만이죠? 아이씨, 죽었다. 여러분, 원 보조 사러 갑니다. 예? 쌍내 매물이 이거밖에 없는 거 실화예요? 잠깐만, 오늘 다 팔렸네. 절대 와일드헌터 매물 이렇게까지 안 됩니다, 여러분. 해보면서 느끼는 건 궁수계의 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마를 좀 뛰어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데미지 말고 성능 말고 UT라고 이런 것만 지금 봤었던 것만 얘기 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 본 것만. UT 너무 좋아요. 그리고 리마 전 와헌은 누를 게 많았습니다. 카인을 하는 저로서도 많다고 느꼈거든요. 카인도 누를 게 많아요. 리마 후 와헌은 딸깍이 되었습니다. 딜 체크만 잘 돼서 좋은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네요. 나는 이거 와헌 정말 잘 되면은 덱스템 매물도 풀리지 않을까. 근데 이걸 꼭 본캐로 하실 필요까지는 없고 절대 최우선 순위는 아닌데 그래도 이 친구가 유니온 효과는 좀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하버 주니까 아직 안 키우셨으면 이거 받으셔갖고 이런 보상들과 함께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와, 와헌 진짜 성능까지 좋아서 꼭 웃는 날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 와헌 무조건 하겠습니다. 이거 나오면 와헌 달립니다, 여러분. 재규어 포획 할 필요 없어. 그럼 이제 재규어 포획하러 안 가도 되나? 아, 없네. 귀찮게 하지 말래, 이제 이 새끼가. 그러게. 맵 유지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 옛날 추억 맵. 재규어 구리 하나 박아두세요. 영원히 함께 해야지. 여기까지입니다. 와헌 정말 네, 잘 되시길.